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어서 우리도 고잉은 언제나 너에게 고잉.
저렇게 아까 해봤거든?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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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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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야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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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나이스, 나이스.
다시 일 번으로 돌아왔습니다. 멤버들 나 잘했다고 해줘.
잘했어, 잘했어. 승아 잘했어.
엄지. 어, 어, 어. Thumbs up.
혹시 구기 종목은 생각?
자, 왼손, 왼발.
나이스! 뛰어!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준영, 준영, 준영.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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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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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안 잡아? 야, 야, 왜 안 잡아? 들어와! 들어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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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들어와! 아이고.
들어와!
뭐야, 왜 안 뛰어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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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때려줘!
뭐야?
이게 실책이야. 그러니까 던져, 던, 잘 주든지 아니면 주지 말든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알아가는 거야, 괜찮아.
구회말 투아웃이어도 우리에겐 아직 한 번.
야, 우리 너무 많이 이겼는데 근데 지금 오 점, 오 점이나 이기고 있어.
공격 이제 형이 일어섰을
그치, 방심하면
구회말 투아웃이어도 아직 한.
아, 오리발 진짜 떼내고 싶다. 진짜 미칠 것 같아. 와. 위치 멀리 잡아. 아, 나 오리고기 너무 좋아.
아, 일단은 형은 그러면 우재원 이거 발라야 돼. 그래서 이렇게 딱, 딱, 딱토, 딱토라 그래.
발라서 하니까 피부가 약간 설마 티트리스? 맞아. 어. 구십 퍼센트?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형, 형 코 풀어?
아.
어머, 슈아야.
형 혹시 로션 바르러 왔어?
왜
아, 그럼 일로 오면 돼.
형은 진정을 원해 아니면 수분감을 원해?
둘 다 없네. 내가 봤을 때 슈아 형은 지금 순한 그냥 티트리 말고 그게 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슈아 형 지금 피부가 괜찮거든.
맞아. 좀 여드름.
바르자. 그냥 승관이가 뽀뽀를 해줘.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결제는 어떻게 할 건가요?
잘 먹었습니다.
네.
아, 너무 맛있었어요.
아우, 김치찜 이십사만 원. 물, 물 한 번 리필하셨죠? 삼십만 원.
아까 반찬도 리필하셨는데.
리필도 돈을 받으시는 거예요?
네, 저희 리필까지.
자세히 보니까 사기꾼.
조슈아 씨는 라면 드실 때 어떻게 드세요?
젓가락으로 먹죠.
나만의 라면 먹는 비법이 있다.
맛있게 먹.
쿱스 씨가 엠브이피였으면 쏜다 하셨으니까 당신이 엠브이피 하세요. 원래 엠브이피가 다 쏴야 돼요.
나 진짜 내가 엠브이피였으면 내 패배팀은 엠브이피 잘 안 나와요.
아, 패배 승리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네가 내자. 네가 오늘 기가 막혔다.
어, 쿱스가 쏜다! 세븐틴의 리더! 어, 그러면 승리를 저희한테 주시면
세븐틴의 리더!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의 곁을 든든히.
오늘 힘들었지만 그래도 너무
야, 항상 이건 반전이 있어야 돼.
디노는 내가 생각했을 때 디노는 조금 별로다. 뭐 이런 사람 접어봐봐.
하린이 형 왜 오신 거야?
어, 접어.
뭐가 별로야?
이럴 때만. 이럴 때만.
가슴 손을 얹고 얘기해.
그래, 승관아 나도 접었는데.
아, 나 접었어.
접었어?
어, 접어 접어 마음대로 접어. 너랑 내 관계도 접어.
나보다 머리 밝은 사람 죽어. 아, 죽어 말고.
죽으라고?
<laughs> 좀 접어.
주식 용어가 이런 거에 있는 줄 몰랐어요, 저는 진짜.
자, 주가가 뭔가요?
주식의 가치.
정답. 주식의 가치, 주식의 가격이죠.
주식의 가치.
자, 그럼 또 들어봤던 용어들이 또 뭐 있나요? 주식
매수.
매수, 매도.
매화. 자, 그리고 이 라운드는 우리 조명팀 감독님이 참여하십니다.
와, 그럼 조명 꺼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감독님이 진짜 주무시면 이 조명 다 이제 빠지고 그냥 그냥 네,
가는 거죠?
촛불 켜고 하나.
다 먹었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먹방하고 하는 느낌이야. 방송을 해야 되는데.
먹방이 방송이잖아. 먹는 방송 줄임말 아닌가?
한국에서 유행해서 외국에서도 먹방을 먹뱅이라 부른대.
먹뱅.
어.
아.
아, 힘낸뱅.
가자, 얘들아.
이거 그냥 그대로 주자. 어, 그대로 줘야지. 내가 좋아.
아니 아니 제디 젓가락 없다. 손님 손님.
너 넣어놨다고 거기.
어, 나름 꽤 진지한데.
젓가락 몇 개 드려요?
젓가락 세 개요.
세 개요?
무섭게 봐요.
알아서 좀 해.
아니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셀프가 많아요?
앞접시 가지고.
네, 앞접시.
아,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힘들겠다.
각오의 멤버들. 그 진짜 대박이다 진짜.
재밌어.
그 디노야 그거 손잡이 곧 나갈 것 같으니까 잘 가고.
나가야지 재밌는. 아, 열라면 있네. 계란 있나?
열라면 맛있지. 열라면 먹으면 열.
아니 그래가지고 지금 장사한 지 얼마 되신 거예요?
요식업으로는 음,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칠 년 동안 지금 강화도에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어디 그럼 있다 오신 거죠?
뭐 되게 많은 곳에 있었어요. 뭐 청담동에도 있었고.
네. 이 사장님께서 가지는 뭔가 신념이라. 그 동화 이름이 뭐야? 갑자기 생각 안 나지 않아? 동화 이름.
원래 동화.
호랑이와
호랑이.
아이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야, 야 근데 호랑이 담배 끊어. 야, 그럼 너 드리블 드리블 잘해 드리블?
미안해. 드리볼은 뭐야?
드리블. 드리블이라 해?
너도 축구 진짜 못하는구나.
야야야. 사포 가능해 사포?
사포?
어, 사포. 사포. 와! 와! 대박이다, 사포. 야, 뭐야?
야, 그거 한번 읽어줘봐. 아유.
자.
근데 이거 낭송 버논이가 해주면 진짜 좋다.
어. 서당계 삼 년이면 네. 풍어를 읊는다는데 그 서당계는 견종이 뭐였을까?
야, 그 강아지는 견종이 그거야. 뭐야? 견종이 그냥 풍월인 거지.
그런 개가 있어?
풍월 개잖아.